<clears throat> 오늘 공연 일단 재밌게 보셨을까요? 네. 이 층도 재밌게 보셨어요? 네, 수줍으셔라. <laughs> 감사합니다. 어, 지난주 저희 공연이 프리뷰 기간을 끝으로 어제부터 어, 오늘 어, 이 뮤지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가 본 공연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설레는 시작을 이제 함께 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첫 본 공연을 올린 배우들이 어, 잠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어제부터 그다음에 오늘 낮공 그리고 오늘 저녁 공연까지 이게 총 삼 일차에 걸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먼저 첫 공연, 본 공연 감사 인사를 드린 배우들이 있고 아직 안 한 우리 두 배우가 있거든요. 바로 우리 정휘 배우와 김단이 배우가 있는데 먼저 정휘 배우님부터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해웅역의 정휘입니다. 네. 아, 네. 어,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를 이번 시즌에 새롭게 참여하게 되면서 어, 프리뷰 기간까지 지나고 이제 오늘 본 공연 첫 공연을 이렇게 올렸는데요. 아, 다행히도 이제 무사히 다치는 사람 없이 이렇게 잘 끝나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쿠로이를 하면서 어, 정말 좀 좋은 기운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되게 어, 이렇게 웃음도 굉장히 많고 저도 하면서도 굉장히 즐겁고 또 이렇게 이렇게 땀을 많이 <laughs> 흘리는 작품을 어, 또 하게 되니까 어, 뭔가 끝나고 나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약간 뭔가 되게 열심히 하루를 사는 것 같은 약간 그런, 예, 그런 느낌을 받는 작품을 만나가지고 너무 즐겁고 어, 행복하게 공연을 앞으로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개운하겠어요.
어, 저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끝날 때까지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요. 또 어, 작품이 또 그동안 굉장히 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네, 이번에도 또 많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왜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해보니까 어, 너무 좋고 어, 관객분들도 어, 쿠로이의 이 좋은 기운과 어, 긍정과 어떤 활기찬 웃음의 에너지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남은 기간 동안 앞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으로 옥희 역의 네, 김단이 배우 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옥희 역으로 참여하게 된 김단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서 오빠가 너무 좋은 말들을 많이 해줘가지고 저는 그냥 여기서 좀 덧붙이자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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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야.
나쁜 말 하실 거예요.
<laughs> 그, 어, 제가 이 작품의 대본을 보고 지금도 프리뷰 공연을 하고 공연을 하면서 약간 이 작품은 좀 신기하게 이걸 하고 나면 음, 뭐랄까 정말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용기를 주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이 공연을 하게 되면 정말 세상 무서울 게 없고 난 진짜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막연한 믿음을 갖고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객분들도 그런 마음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 정말 열심히 하고 하고 있을 테니까요. <laughs> 어, 저희 쿠로이 저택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고 연말 연시 즐겁게 보내실 수 있게 저희 정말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자, 아, 우리 두 배우의 어, 인사 들어봤습니다. 저희 뮤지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는, 와, 근데 이게 내년이라고 한 말을 쓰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습니다. 네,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계속 공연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네, 감기 특별히 조심하시고 건강해야 또 이렇게 저희 공연도 보러 오실 수 있으니까 네, 건강관리 잘 하시길 네, 빌겠습니다. 모두가 우리 성불하는 그날까지, 그 마지막 날까지 노력을 하, 노력도 하, 할 거고요. 네, 보, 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절까요? 네. 제가 자꾸, 제가 자꾸 다른 말 덧붙여서 그래요. 네, 아무튼 풍금 소리가 가득한 우리 쿠로이 저택으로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일단 여기서 물러나도록 할까요? 네.
네.
그럼 물러나겠습니다.
네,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인사 끝으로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